안녕하십니까. 몸짱PD 항공기상으로 보는 오늘의 날씨 전해드립니다. 2019년 12월 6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올해 들어 첫 추위가 찾아온 날입니다. 보시면은 전국적으로 맑고 있습니다. 남해안 쪽에 제주나 김해 쪽에 구름이 잠깐 보입니다만은 전국이 맑고 있는 날씨가 되겠습니다. 우선 지상 일기도를 보겠습니다. 지상 일기도를 보면은 고기압이 1050 헥토파스칼의 고기압이 중국, 우리나라 각각 바짝 가깝게 산동반도, 요동반도 북서쪽에 바로 위치를 하고 있으면서 우리나라 쪽은 북한은 1040 헥토파스칼, 우리나라는 1030 헥토파스칼 정도의 기압 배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기압골이 조금, 기압 구배가 조금 많고 바람이 조금 강하죠. 1030 헥토파스칼이면은 우리가 이제 표준 대기압에서 <clears throat> 지구 표준 대기압에서 기압을 1013.25 헥토파스칼이니까 약 2% 압축된 공기입니다. 압축된 공기. 압축된 공기는 공기 중에 있는 산소까지도 같이 압축이 되어 있겠죠. 그래서 여름보다 2% 압축된 산소를 마실 수 있다. 그렇지만 날씨는 차갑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아까 일반 기상에서 전체적으로 봤습니다만은 일기도에서도 전국적으로 맑은 날씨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선 항공기상, 인천공항 보겠습니다. 인천공항 활주로는 33 right left, 34 활주로 방향을 사용하고 북서풍이 불고 있기 때문에 활주로 방향은 33, 34를 사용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인천공항이 영하 8.3도를 나타내고 있죠. 근데 이제 우선 서울에 가까운 김포공항을 보겠습니다. 김포공항 역시 32 right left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기온은 영하 9.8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기압은 1038.9가 되겠죠. 1038.9로 기압이 더 높아졌습니다. 2. 몇 퍼센트까지 더 높아진 상태가 되겠습니다. 바람이 340도 쪽에서 바람이 유입되는데 바람은 지금은 좀 강하지는 않습니다. 어제 바람이 조금 차가운 공기들이 들어왔고 오늘은 조금 약화된 북서풍이 지금 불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낮에는 바람이 고기압 중심거리에 들어오니까 바람은 약해지겠죠. 기온은 어제보다 낮지만은 바람이 약하기 때문에 체감 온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거의 비슷하지 않을까. 일단 기온은 9.8도를 아침 5시 현재 나타내고 있고요. 예보를 보겠습니다. 예보를 보면은 김포공항은 예보가 기온이 아침 7시에 영하 12도, 12도를 예보를 했고, 오후 3시가 되면은 영상 1도로 올라가는 것으로 예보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제는 일중 계속 영하였는데 오늘은 낮에는 영상으로 일단 회복을 한다. 그리고 고기압 중심권에 와 있다. 이렇게 되겠고요. 토요일 날 내일 아침에는 기온이 영하 5도로 오늘보다 기온이 더 높아집니다. 그리고 최저 기온이 나타나는 시간이 내일은 새벽 3시, 오늘은 아침 7시입니다. 그래서 아침 출근길이 오늘은 옷을 따뜻하게 입고 출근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예보에서 지금 진눈깨비가 예보가 되어 있습니다. 진눈깨비 예보는 요거는 오늘이 아니고 내일 새벽 7시에서 9시 사이에 진눈깨비가 서울지방에는 한 차례 지나간다. 이렇게 예보를 했습니다. 진눈깨비가 지금 오늘 영하 10도, 12도까지 내려가는 날씨로 예보를 했는데, 진눈깨비가 발생을 한다는 얘기는 기압골이 통과를 한다. 이렇게 됩니다. 기압골 중심으로 동서남북에서 바람이 불어 들어오니까 남쪽에서 불어 들어오는 바람들 때문에 기압골이 통과할 때는 온화한 날씨를 보이죠. 그래서 일단 내일 낮에는 영상을 회복하고, 내일 낮에는 영상을 회복하면서 이 기압골이 통과하면서 오늘의 추위는 일단 잠시 온화한 날씨로 바뀌면서 내일은 진눈깨비가 서울지방에 통과를 하겠다. 이렇게 예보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 전해드렸고요. 원래 들어서 첫 추위입니다. 우리가 추운 날씨에는 공기가 2% 정도 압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야가 바깥에서 활동을 하면은, 야외에서 활동을 하면은 건강에는 아주 좋습니다. 다만 기온이 추워졌기 때문에 옷은 따뜻하게 입어야 되겠죠. 호흡기에 차가운 공기가 직접 코나 목으로 바로 들어오면은 감기, 한기에 들릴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바깥에 출입할 때는 마스크를 착용을 하든지 해서 이 추위를 잠깐 막아주면서 압축 공기를 마시는 것이 건강에는 좋겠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가급적이면 실내 운동으로 건강을 관리하시고 바깥에 출입은 차가운 공기가 직접 목구멍이나 콧구멍으로 바로 들어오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좋아요 많이 좀 클릭해 주시면은 뭐 나쁠 거 없죠. 예. 오늘도 즐거운 주말 하루 앞둔 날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앞으로 하이에어가 곧 우리나라에 출현하게 되겠습니다. 하이에어는 취항 준비가 완전히 끝났습니다. 그동안에 안전운항체계 변경검사 AOC 운항증명을 지금 수검을 거의 1년 동안에 걸쳐서 지금 다 끝냈고요. 비행을 거의 약 350번, 400번에 걸쳐서 빈 비행기로 비행 훈련을 다 끝내고 현재 인가를 AOC를 발급받기를 기다리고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올 연말 이전에 다음 주부터 일단 운항은 AOC가 조금 늦게 발급이 되기 때문에 정기편 취항에 대한 고지라든지 이런 시기가 기간이 필요해서 그 정기편이 본격 취항하기 이전에는 부정기편 형식으로 잠시 AOC를 발급받고 난 뒤에 바로 김포 울산 노선을 운항을 시작을 하게 되겠습니다. 뒤따라서는 바로 여수 노선을 취항을 하게 되겠습니다. 참고하시고 하이에어 가장 안전한 비행기, 앞뒤 좌석 간격이 가장 넓은 항공사로 일단 출범을 합니다. 많이 이용을 해주시고 또 우리 국내에 운항하는 항공기들 중에서는 비교적 낮은 고도로 운항을 하게 되겠습니다. 우리 속도가 조금 느리기 때문에 낮은 고도로 운항을 한다. 울산이나 여수를 운항할 때에 한 5분 내지 10분 정도 늦게 도착, 그 출발 시간, 비행 시간이 조금 더 걸린다. 그러지만은 비행기 속도 빠르지 않습니까? 지상의 랜드마크를 전 좌석에서 조망할 수 있습니다. 좋은 항공기, 국내에서 처음 보이는 선을 보이는 좋은 항공기로 전 좌석에서 가장 넓은 좌석에 앉아서 지상을 내려다보면서 비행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유럽에 가면은 짧은 거리를 운항하는 항공들이 많습니다. 유럽에서 호평을 받고 있는 이 항공기로 국내 공항에 운항을 시작하게 되겠습니다. 많이 애용해 주시고 또 이 방송 좋아요 많이 클릭해 주시고 구독 많이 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또 즐겁고 행복한 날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